이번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, 이제.
네. 뭐.
방금 전에 이제 버림받은 여자들이 남자한테 복수하는 방법인데 반대로 버림받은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복수하는 방법.
응. 응. 여자들한테 복수하는 법? 그렇게 따지면 그 여자의 친한 친구를 만나지 않을까?
아, 그게 최고 큰 복수다?
그렇지. 여자랑 또 남자랑은 또 틀리니까. 여자는 그렇게 나 같아도 나는 그 사람 주위의 남자들보다는 더 좋은 남자, 더 괜찮은 사람 만나지만 이 남자들은 더 악심, 남자들이 또 뒤끝 정열의 여자보다 더 추접스러워.
음.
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의 제일 친한 친구를 포섭할 수도 있어. 사장님도 그러지 않아? <laughs> 말을 해봐.
따단.
나는 그거는 맞다는 얘기야.
너 뭘 또 맞아. <laughs> 그러지 말라고.
<laughs>
일단 그게 제일 큰 복수예요?
그럼 남자들이 왜 그 사람이랑 제일 친한 친구를 포섭을 하니까.
그럼 넘어가긴 하더라.
아유, 잘 꼬셔갔나 보지?
아니, 그랬다는 거죠. <laughs> 난 복수 따윈 안 해.
<laughs> 어쨌든 아예 뒤끝 장. 근데 이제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여자보다 헤어질 때 보면 여자들이 오히려 더 쏘쿨한데 남자들이 더 추잡한 애들이 더 많아. 아, 그런 남자 만나지 마, 여러분. 제발.
내가 사준 물건 다 내놔.
그것뿐이야? 이자 쳐서 내놔는 놈도 있어. <laughs> 아, 그거는 아니고.
당하셨구나.
<laughs> 그냥 죽방 한번 날렸지. 쓰라바짝 한번 날려줬어, 그냥.
아무튼 그렇다.
응, 어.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 사람 주위의 여자를, 제일 친한 사람을 건드려서 더 진짜 누구만 볼 때나 더 위해주고 더 잘해주고 그게 복수인 것 같아요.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. 아, 그런 거 저거 했으면 여러분 연락 주세요. <laughs>